정말 최선을 다한 배우의 어떤 진면목으로 대답을 해주신 것 같아요. 굉장히 불안함도 있었지만 그것을 이겨냈고 또 동료들과 함께했고 감독님을 믿고 함께해서 아마 오늘 밤에 그 결과가 또 더욱더 기다려지는 유진 씨의 대답을 함께 들어봤고요. 감독님에게도 질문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캐스팅 이유 다 궁금하실 것 같아요. 유진 씨부터 어떤 이유로 또 캐스팅하게 되셨는지. <laughs> 지금 유진 씨가 귀를 쫑긋하고 듣고 있는데, 네, 지현우 씨, 이민영 씨까지.
네, 일단 유진 배우님은 저한테는 요정이었고요.
<laughs> 모두의 요정이, 예, 모두의 요정이죠.
<laughs> 제 어렸을 때 요정이었는데 요정이 퍼스트레이디를 한다?
네.
라는 어떤 재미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워낙 뭐 연기를 하시는 거를 봤을 때 뭐 예전에 아이돌 가수를 하셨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도 뭐 그런 배우분들, 그러니까 아이돌 출신 배우분들의 어떤 선입견이나 뭐 이런 게 전혀 없이 정말로 진지하고 정말로 재미있게 그리고 정말로 노력을 많이 해 주셨던 거를 알고 있었어요, 저는. 그래서 유진 배우님이 해주실 수 있다면 너무나 우리 드라마에 큰 도움이 되겠다 했는데 선뜻 허락을 해주셨던 것 같고요. 그냥 조금 현장에서 힘드셨다고도 했는데 뭐 워낙 이게 성품이 훌륭하시다 보니까 <laughs> 약간 차가운 어떤 캐릭터를 소화해 내시려고 할 때 조금 힘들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저는 모니터를 보고 헤드폰을 끼고 봤을 때 충분히 차수연과 닮아 있고 차수연과의 싱크가 되겠다 해서 이제 그 캐릭터로 우리 밀고 나가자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재미있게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지현우 배우님은 뭐 그냥 저한테는 판타지였던 것 같아요. 약간 네.
지현우 신판타지, 그러니까 요정과 판타지.
<laughs> 네.
네.
그냥 뭐 지현우 씨가 판타지라기보다 현민철이라는 캐릭터가 저한테는 이렇게 젊은 나이에 대통령 당선인이 될 수도 있을까라는 사실은 제 어떤 꿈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정직한 마음을 가지고 올곧게 밀고 나갈 수 있는 대통령이 우리나라에도 이런 젊은 대통령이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제 판타지에서 시작을 했었던 것 같고요. 역시나 오셔서 정말 그러니까 사람이 진짜 그렇더라고요. 진짜 너무 저도 많이 배우고 너무 많이 기대고 그리고 한씬 한씬 만들어 나가면서 현민철이라는 캐릭터가 내가 생각했던 거를 이렇게 머릿속에 있는 거를 그대로 화면에 담아주시는 걸 보고 제가 첫 촬영 끝나고, 첫 촬영이 아마 한 7분가량 혼자 연설을 하는 씬이었는데 제가 감탄을 해가지고 그날 <laughs> 밤에 같이 이 긴 씬을 어떻게 소화할까였는데 첫 촬영이었어요, 그날이. 근데 너무나 지루한 그게 아니라 진짜 이 사람이 이런 대통령 당선, 그때는 뭐 당선되기 전이었던 것 같은데 시나리오 대본상. 근데 이런 사람이라면 우리나라를 맡길 수 있겠다라는 제 확신이 들더라고요.
네. 현장에서 느꼈던 이런 사람이라면 나라를 맡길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 바로 들었다. 첫 촬영에서.
네, 있었습니다.
대단한 배우입니다, 지현우 씨. 자, 이렇게 되면 이민영 씨는 어떻게 또 표현을 해주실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리고 민영 선배님은 제 어렸을 때 사랑이었죠. 짝사랑. <laughs> 이게 만나 뵙고 너무 첫 만남 때 제가 너무 사랑합니다라고 고백을 했어요.
짝사랑이었네요. 네.
너무 좋아서 작가님이랑 같이. 근데 저는 선배님이 갖고 계신 거 이렇게 촬영 중간에도 가끔 촬영을 하면서도 이야기를 하고 했는데 대사를 하시고 표현을 하시는 어떤 방법이나 어떤 표현력이 좋기도 하신데 저는 선배님이 가지고 계신 그 눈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신혜린이라는 캐릭터 특성상 아까 선배님도 소개를 하시다가 다 못하셨지만 이렇게 조금 감추고 있는 게 많은 인물이라 너무 힘드셨을 거예요, 그거를 표현하기가. 근데 선배님을 얼굴을 어쨌든 카메라로 잡아서 모니터로 보면 이 인물이 왜 이런 표정을 짓는지가 설득이 되는 얼굴, 표정, 눈을 가지고 계셔서 사실은 뭐 신혜린은 이민영이다 이랬던 것 같습니다, 저는.
네, 이렇게 해서 정말 저희 티저와 하이라이트 영상을 봐도 정말 완벽한 캐스팅이다라는 말이 극찬이 쏟아져 나오는데요. 아마 그 이유가 지금 감독님께서 설명해 주신 네, 요정 판타지 짝사랑 이 세 분의 조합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밤에 10시 20분을 기다려주시면.